비옷을 새로 장만했습니다. <laughs> 까지.
이거 비비시대 물을 줬는데.
다 말랐어요. 호박 아니야 그거?
이거가
어. 아, 집 담벼락에다가 또 호박 심으려고 거름을 넣어주고 호박을 심고 있어요. 여기에서 이 담벼락에 이 호박 넝쿨이거든, 작년 거요. 엄청나게 많이 따먹어요. 잘 심어주세요. 철쭉이야. 뭐 고개에다 심으세요. 오이. 거름 안 줘? 오이도 거름이 많아야 된대. 거름 없으면 오이가 막 그 고르게 뻗는 게 아니라 빌빌 꼬여서 커진대.
응.
엄마한테 혼날라고 막 꼬들빼기를 막 뽑아버리네.
깨구리 새끼 아니고?
옆으로 뻗는다고 밑으로 안 뻗고 오이가?
응.
그래서 그 넓게 파야 된대?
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넓게 파야 돼.
넓게 오이 심으려면은 밑에다 거름 넣냐고.
좀 놓지 그러면.
아, 나 없는 사이에 금방 그냥 넣어버리네. 오이 두 포기를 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위에 타고 올라가게 미리 만들어 놨어요. 해마다 여기다 심어요. 밀짚 모자님은 비가 와도 일을 합니다. 주말 농장에 왔어요. 뭐 하려고 하냐면 옥수수 심기.
저도 비옷을 입었답니다. 비가 오네요. 물 흐르는 소리가 나고. 오, 우리 양파 완전 대박이다. 내가 먼저 들어가야지. 대박, 대박, 대박. 양파. 와. 아니, 단호박이 죽었어. 말라서. 왜 이래? 왜 이래? 여보, 단호박이 죽었어. 뭐야? 완전 망했어요.
뿌리가 있나?
아! 다 어떡해. 다 죽었어, 단호박. 어,
아니, 이렇게 죽었단 말이야?
어, 어떡해. 아, 저런데 산데는 살고. 어, 임실은 별로 안 좋아요. 서, 늦서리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죽어버렸어요. 다시 심어야 돼. 구십 포기 심었는데 무슨 날벼락이야 이게. 어, 비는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단호박이 이 모양이라 너무 실망이에요. 이건 이런 건 살았네. 어, 비도 많이 온다. 열무, 열무도 솎아 먹어야겠네. 솎아 가야겠어요. 열무.
꽃이야?
이거요? 상추요. 상추 맛도 풀이 더 많아요. <laughs> 이 풀을 어떻게 해 이거. 상추 먹기나 하겠어? 진짜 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이 풀, 이 풀들 봐요, 풀. 아, 진짜 난감하네. 풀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해요? 할 일은 많은데 이 풀들 니네들 어찌하여 이렇게 크노? 상추들아, 니네들이 더 먼저 크거라. 아휴, 진짜.
열무가 좀 베개 나서요. 열무를 솎아주고 있어요. 이렇게 솎아서 어머니 밥 비벼 드시게 하려고요. 아, 진짜. 그래야지 좀 잘 클 거예요. 잘 솎아줘야지. 너무 베면 안 커요. 근데 이것도 열무도 벌레가 잘 먹는가 봐요. 다 벌레 먹었어요. 이 정도 솎으면. 어이구, 쑥갓은 그래도 낫다. 잘났네. 풀이 많아서 그렇죠, 그래도. 비가 와서 좋은 것은 있는데요. 풀도 함께 자라요. 이렇게. 대파밭. 대파는 잘 돼요, 항상. 작년에도 잘 됐었는데. 어?
그래서 고수도 뽑아본지 뭐 어디나 보다 다 캐고.
고수? 고수 뭐 한 포기 비싼디. 그거 막 뜯어서 버리네. 대파밭에는 다, 대파만 있어야 돼. 고수 있으면 다 뽑아버려요. 농사도 마음대로 안 되네. 참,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보니 잘 될 리가 있겠어요. 되는 대로 먹어야지요. 옥수수 심기에서 다시 또 땅을 개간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. 밀짚 모자님이 이렇게 땅을 파주면 저는 뒤따라 다니면서 이렇게 옥수수를 심어요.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작작 넘어가네요. 비가 오니까 물을 안 줘도 돼요. 이렇게 심어놓으면 돼요. 간단하죠? 오십 포기를 심을 예정입니다. 고사리들이 이렇게 크게 굵직하게 나와야 되는데 까늘게 나온 데가 많아요. 어, 풀이 왜 이렇게 많아요? 망추대 풀이 진짜. 둘이서 이렇게 메고 있어요. 비가 오든지 말든지 고사리만 생각하고 풀을 뽑아주고 있어요. 올해까지는 풀을 잘 매줘야지 고사리가 쭉쭉 뻗는데요. 힘드시죠?
겁나게 힘드네요.
힘들어요. 그래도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있으면 구독자분들이 잘 봐줄 거예요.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, 아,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살고 있어요. 주말에. 지금 비가 오전 내내 오고 있는데 아침부터 일찍 와갖고 우리가 지금 고사리 밭을 이렇게 메고 있는 거예요. 수고하세요. 고사리들아, 너희들은 잘 살고 너희들은 풀들은 어여 없어지거라.